안녕하십니까. 저는 유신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어 공부하기 시작한 지 약 2년 좀 됐습니다. 예전부터 외국어 공부하기를 좋아합니다. 외국어 공부를 통해 다른 민족의 사고방식이나 문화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외국어를 배우고 싶습니다. 이런 과정이 재미있는 것 같아서 외국어를 공부하고 싶습니다. 수많은 외국어 중에 한국어를 고르는 것은 요즘 Kpop에 대해 관심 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저의 한국어 수업도 온라인으로 바꿨습니다. 선생님께서 말하기 연습 주셔도 친구와 같이 한국어로 소통하는 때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말하기 대회를 지원하면서 같은 한국어 사랑하는 친구를 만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양의 진주 penang에서 온 키샤라고 합니다. 말레이시아 중앙은행에서 금융정책 분석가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여가 시간에는 발레와 현대무용을 취미로 합니다. 제가 한국어를 배우게 된 계기도 무용과 관련이 있습니다. 중학교 때 진도 북춤의 동영상을 우연히 보고 나서 한국 전통무용의 아름다움에 푹 빠졌습니다. 그 이후로 한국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작년 초부터 언어학원에서 한국어를 정식적으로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문화와 한국어를 더 직접적으로 접하고 싶은 마음이 커서 내년에 한국대학원에 진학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의 한국어 실력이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원어민 수준만큼 유창하게 할 수 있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국 사계절을 너무나 그리워하고 있는 직장인 샤브리나라고 합니다. 2년 전 인하대에서 화학공학과를 졸업하고 말레이시아로 귀국하고 나서 제가 그때만큼의 한국어 실력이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국어를 쓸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말하기 대회를 통해서 제 한국어 실력을 시험해 보려고 도전해 봤습니다. 언어는 아시다시피 많이 사용해야 늘고 안 하면 깜빡할 수 있는 마련입니다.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말하기 대회를 잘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치원을 다닌 어린 나이에 다른 아이들이 영어 단어를 외워하고 수학을 배우고 그랬는데 저는 엄마와 같이 한국 드라마를 이미 보고 있었습니다. 자발적으로 보는 게 아니었지만 그때 어린 나이에 이미 한국어를 접촉하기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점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제가 처음에 한국어 말하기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뭘 배우려고 하는 마음으로 왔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KT라고 합니다. 이번 한국어 말하기 대회 참여할 기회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솔직히 3년 전이 처음으로 독학했을 때 한국어 저한테는 이렇게 큰 변화를 주신지 전혀 상상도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계속 한국어를 잘하고 싶고 계속 약간 마음에서 계속 그 뜨거운 불이랄까요? 계속 마음 안에서 그렇게 계속 잘하고 싶은 마음? 아직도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번 한국어 말하기 대회 통해 많은 말레이시아에 계신 학습자들이랑 만나는 기회는 있어서 정말로 영광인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 통해 정말 큰 동기부여가 된 것 같습니다. 저에게. 감사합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요.